이제 마지막 사부인데 사실은 추설단을 하면서 서둔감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많이 더워요. 비도 오고 태풍 전야인데 이렇게 고요합니다. 태풍, 센 태풍이 오기까지는 산에 살다 보면 눈치로 알게 돼요. 굉장히 무덥습니다. 여름 다 간 줄 알고 겨울 월동장비 이불부터 다 내놨는데 오늘따라 유튜브를 네 개를 찍는데 굉장히 무더워요. 그래서 삼 부에서는 정장을 슈트를 입고 있다 벗었습니다. 더워서. 깨끗하게 봐주시고 예쁘게. 모든 카테고리는 추설단이든 목단설이든 카테고리는 평화에 다 있다라는 거. 그래서 지리산의 삼부 말미에 그 두 축의 샤먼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사람 살리는 화이트 샤먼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존중해 줘야 될 가치관이고, 영을 유린하고 영을 농락하고 희롱하는 그 블랙 샤먼의 가치는 여러분들이 배척해도 된다라는 거. 예를 들면 네 이거 안 믿으면 큰일 난다. 너 이거 안 믿으면 너 이때까지 운때가 바뀌어버린다. 너 이거 하면은 기운이 바뀌어버린다. 너 이거 하면 자식이 안 좋다. 이건 전부 블랙 샤먼들의 플레이들이에요. 진짜 게임을 좋아하는 프로 게이머들은, 즉 설계자들, 그리고 저 같은 도인들은 화이트 샤먼에 다 있는 본성이라는 걸 여러분들은 잘 모르세요. 의로움은 시대적 배경과 함께 한다 했는데 그 옳을 어자는 하트 속에 가진다고 가져지는 게 아니에요. 타고나거나 아니면 다듬고 만들어지는 거예요. 무엇으로? 시련과 역경으로, 그리고 인내하는 인욕의 가치로. 인욕은 참고 버티는 게 아니라 사전적 의미가 건강한 사회성을 회복하는 것, 이게 인욕의 가치입니다. 그게 인욕이 팔 정도의 가치관이니까요. 그래서 그 시대적인 배경과 탄생한 인류애라면 여러분들의 협기는 어디에 다 있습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의로운 의기는 또 어디에 다 있고, 즉 내가 사랑하는 가족들한테 말 한마디를 해본 적이 없고 항상 억압과 상처로 군림해보고 고함지르고 강력한 지배력으로 폭언과 폭력이 난무하는 가운데 여러분들은 끝없이 지배자의 욕구만 채워왔다라는 것. 정치 세력들도 내 것이 옳다라는 것은 굉장히 익숙해 있는 가치입니다. 그러나 한 번도 상대방에게서 좋은 정책이나 그리고 좋은 제도나 이런 걸 배우려고 하지 않습니다. 내 것이 옳으면 상대도 옳은데 그것은 하트 속에 옳을 어자를 가진 의인들, 즉 의로움의 협기들, 협객들, 그런 진짜 나라를 걱정하는 큰 건달바들이 많이 나오셔야 됩니다. 건달바는 빛으로 존재하는 보살, 그리고 사람을 아픔에서 끌어내주는, 그리고 구원해주는 치유의 신, 이런 겁니다. 그래서 건달바, 건달, 협계 똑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협기들을 가지고 끊임없이 우리들이 행할 수 있는 평화의 카테고리, 그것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폭넓게 고민해야 될 시간이라는 것. 그래서 먼 훗날 십구 세기에 추설단이 먼저 시범을 보여주었고, 이거 군도 밀란의 시대에 보면 그 잘생긴 친구 이름 뭐지? 강, 강동원이 그 칼끝선하고 한복선이 거의 예술이에요. 굉장히 멋있어요. 하정우가 도치로 나오는데 굉장히 영화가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메시지 자체가. 그래서 노천이 지배자에 반대되는 개념의 평화 세력들을 만든 게 지도자의 무리들, 그게 사랑방 방장들이에요. 그래서 어느 시대 구간에 그 시대에 맞는 그런 정치적인 인연들, 그리고 역사적인 인연들, 이걸 두 축에서 설명한 수평적 자유와 정직한 자유에서 설명해 올렸듯이 정파가 없습니다. 남녀 구분이 없고 너와 나라는 이분법적인, 그리고 지역 간의 갈등이나 종교 간의 이념적인 충돌 이런 게 없다라는 걸 말해요. 이 수평적 자유와 정직한 자유는. 그래서 진화라고 해도 맞고 진보라고 해도 맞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진보주의자 그리고 우파주의자, 그러면 좌우가 있다면 앞, 뒤도 있어야죠. 그러니까 우파, 좌파가 있으면 앞파, 뒤파도 있고 우파, 아래파도 있어야죠. 그거는 그래봤자 새치혀로 뱉어내는 말일 뿐이라는 거예요. 왜 동학의 혁명을 미완의 완성으로 재야사학자들하고 강단사학자들이 두느냐면, 저도 동의하지만 동학의 그 혁명은 아직도 아이엔지 진행형입니다. 왜 그렇게 해요? 모두 다 우리 하트 속에는 본성의 되돌림, 그러니까 의로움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홍익적 대의가 있는데 그것을 잠시 잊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걸 끄집어내서 쓸 수 있는 첫 단추가 사랑입니다. 그래서 참사랑 나눔 운동연합이라는 제가 다물운동 그런 연합체를 하나 만들어 놓았어요. 다물공동체라고. 그래서 그 시대에 맞는 인연들이 있었다면 인연은 그 시대에 맞는 제도를 말해요. 거기서 우리는 한 발 더 나가자는 거예요. 머물지 말고. 싸우되 건강하고 다투되 하나의 카테고리로 뭉칠 수 있는 위대한 지도자들의 무리들이 우후죽순 나와야 된다라는 것.
그거는 교육적 텍스트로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노교의 등장을 삼일 운동 이후에 촛불 세력들하고 함께 같이 구축해보자라고 조심스럽게 자꾸 건의하는 이유가 지구의 대안들은 혼자서는 못해요. 협치하고 협동하고 서로 상생하고 협생할 때 균등한 조화와 평화가 생산되는 거지. 그래서 지구 공동의 선을 위한 가치관은 얼마든지 협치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야 상생이라는 문명과 문화로 큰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우리가 원하는 건 결코 지구의 파괴가 아닙니다. 지구의 화평한 평화지. 그래서 우리가 공부하고, 그래서 우리가 돈을 벌고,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땀을 흘리면서 사는 이유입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잘났다 한들 하루에 다섯 개에서 열 끼 먹을 수는 없어요. 따라서 조화와 균형에 개입하되 조심스럽게 개입할 수 있는 자유의지가 뭐냐고. 그것은 사랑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모든 우리 지구인들의 하트에 본성적인 사랑을 잃어버린 결과는 너무나 비참하고 현실적인 남루함에 놓여 있다라는 것. 우울증은 기본이죠. 공황증은 기본이죠. 이름도 모르는 그런 위중하고 고약한 질환에 노출된 채 단 하루도 편하게 살아본 적이 없습니다. 수입과 수출은 어때요? 경제면에서. 더 이상 지식산업을 수입하는 그런 시대는 종식돼야 됩니다. 동학의 혁명이 미완성으로 놔두는 이유는 그 혁명에 준하는 지식적인 가치 철학의 부족함 때문에 늘 그렇게 미루어뒀던 거예요. 키핑해놓고. 그래서 남쪽에서 위대한 정력의 십오 이런 텍스트입니다. 십하고 오하고 합쳐지면 완전한 황극의 드러남이 있어요. 황극을 상징하는 문양이 태극이고, 태극을 제가 도형화해 놓은 것이 제가 black and white라는 음양도라는 완전한, 또 제가 완전하다 퍼펙트하다 이렇게 말씀 올릴 수는 없고 완전함에 가까운 그런 건강한 도형이 있습니다. 그게 black and white인데 그것을 황극의 태극화를 현 시대에 맞게 도형화해 놓은 것. 그래서 눈을 반개하고 바라보기만 하면 동학의 혁명의 미완성이 왜 오늘날 아이엔지이며 그 붉은 생명의 씨앗이 전하고자 하는 메타포가 뭔지를 여러분들은 알게 될 겁니다.
그래서 필연적인 이런 정치의 몰락들, 그리고 지식산업의 수입의 범람, 그리고 많은 그런 지식사업의 수입에 의한 결과, 이제는 한 철학에 기반을 둔 한 사상으로 유대교를 능가하고 유대인들의 교육적 가치를 능가하는, 능가하는 그런 교육적 철학으로 제가 만든 뇌반도체 교육 프로그램으로 전 세계를 하나의 한 철학, 한 문명으로 한 세계를 건설할 수 있다라는 것. 그것이 지구의 진보라는 이름으로 필연적으로 드러날 때 현 시대에 지구 화평은 절대적으로 불가능한 게 아니라는 점. 그래서 언제나 우리는 모든 가치 철학의 끝을 평화라는 이름으로 귀결시켜야 되고, 그것이 공동의 선일 때 조화와 균형에 개입하지 않은 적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생명 배후에 있는 위대한 거룩하면 동학의 아이엔지와 만나서 또 지금 현 시대를 숨가쁘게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촛불혁명의 그런 위대함과 만나서 새롭게 펼쳐지는 신실크로드, 이런 정신혁명 제오 정신혁명 물결에 동승해서 혹은 편승해서 생명 배후에 있는 완전한 자유로움이 어떤 식으로 전개될지를 공동의 선으로 바라보자는 거예요. 그것은 누군가는 해야 된다면 저희들이 만들어 놓은 지리산 성자들 프로그램으로 지구계획에 기꺼이 한번 뛰어들어가 보겠다라는 것. 그래서 남쪽의 삼원의 성지가 지리산이고 북쪽의 삼원의 성지가 구월산입니다. 그래서 구월산의 그 장길산이가 펼치던 그 목단살의 무리들, 그리고 위대한 지리산의 추설단의 무리들이 펼치는 그 평화론, 이것을 가지고 동북아의 안정적인 슈퍼그리드의 완성을 위해서 저의 노력은 더 한층 디테일하고 세분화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상 노천교육원의 노천이었습니다.